아프가니스탄 특별기여자들과 자녀 157명이 울산에 정착한 지도 1년이 다 되어갑니다. 한국 학교에 빠르게 적응했던 특별기여자 자녀 중 7명이 이번에 고등학교를 졸업했는데요. 언어와 문화 차이를 극복하고 당당히 취업에 성공해 아버지와 함께 직장에 다니고 있는 청년이 있어 화제입니다. 김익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무스타파 군이 직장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의 선박 추진용 대형 엔진 조립을 하는 회사인데 아직 일이 서툴지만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무스타파 군의 아버지 미드자이 씨가 일하는 곳입니다. 탈레반의 박해를 피해 1년 전 사선을 넘어 고국을 탈출해 힘들게 정착한 울산에서 아프가니스탄 출신 부자가 함께 일하게 된 겁니다.
학교 졸업했어요. 일 학교보다 힘들어요. 사회에 돌아가서 좋아해요.
아프간에서 간호사를 했던 아버지는 어리게만 생각했던 아들이 어엿하게 고등학교를 마치고 함께 직장에서 일하게 된 데 대해 자랑스러워합니다.
아들이 나와 함께 일하고 가족을 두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아프간 청소년 축구 국가대표 출신인 무스타파 군은 조만간 대학에 진학해 일과 학습을 병행하며 축구도 계속하겠다는 꿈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에 울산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한 아프간 학생 7명 가운데 여학생 3명은 대학 진학, 남학생 4명은 무스타파 군처럼 일과 학습 병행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희망을 잃고 고국을 떠났던 이들은 당당히 대한민국의 이웃으로 자리 잡으며 이제 더 큰 희망을 꿈꾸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